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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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laughs> 육 년근삼. 자, 랍스타 갑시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걸 대각선으로
우리 기성님 너무 수고가 많다야.
네? 뭐라고요? 그래서 일단 A를, A, 그래서 A를 치면 옆탑이 무너지는 건가? 얘가 껴져야 되는데. 방향, 방향이, 우와! 자! 방향 좋은데. 이게 조, 조금, 그렇지. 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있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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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아유. 저리 가봐. 아. 껴라. 아, 안 껴졌어요. 이거를 껴서 뽑아야 돼요. 들어서 뽑으려면 답이 안 나오고요. 아, 하나 꼈는데. 이쪽에 하나가, 아, 야, 이게, 이게 지금 반대로 누워져 있으면 좀 편한데. 좀 하나, 집게 하나 들어갔는데. 아, 하나만 더 들어가면 되는데, 집게가. 아, 이 방향이 아닌데요. 와, 갑자기, 갑자기 비비면을, 우와, 넘어갈 뻔했다. 이걸 노, 이걸 노려야 되나? 집게가 들어가, 아, 안으로 잡아서, 아! 와! 이게 조금만 더 누워있으면 뒤집는 건 될 것 같은데. 아, 저기다. 일단 집게 하나 들어갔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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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될 것 같은데. 나 하나 들어갔고, 이거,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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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만 들어가면 된다. 아! 와, 까비! 이거 왜 이래? 그러지 마. 어, 이거 왜 안 가? 이 집게가 이러면 하나밖에 안, 아, 두 개 들어갔네. 안 껴! 껴! 야, 뭐야, 밑에 껴있는 거니, 근데?
밑에 뭐 껴있는,
아, 그래서 안 넘어가는 것 같은데? 아, 씨, 이게 뭐, 지금.
부러, 부러진 게 뭐 하나 껴있는 것 같은데?
아. 으, 아.
들어갔다. 밑에 거. 아, 얘가 지금 근데 밑에 저거 하나 껴있는 것 같아요. 아닌가? 기분 탓인가? 부러진 게 지금 낀 것 같은데. 됐다. 잡아라. 잡았다. 잡았다. 꼈다. 꼈다. 와, 꼈는데.
어, 끝? 아, 저, 오, 진짜.
와.
어.
우와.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야, 나봐, 나봐, 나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벌려봐, 벌려봐. 잡아서 올라만. 넘어가! 아, 씨. 아니, 누르기 안 돼요, 지금. 잠깐만, 잠깐만, 마름만 더 넣고. 랍스타, 랍스타, 랍스타가 온다. 이게 집게가 양쪽으로 두 개가 들어가야 돼요, 양쪽으로. 하나만, 이게 아닌데, 아. 이렇게 들어가면.
오무려, 넘겨!
아. 이 두 개가, 이거 밑에만 잡아주면 되는데. 됐다! 그! 소리, 손 놓치지 마! 그렇지!
뽑아냈어. <laughs> 어떻게 이거 뽑아내냐. 와, 어, 대박이다, 이거.
<laughs> 랍스터, 랍스터, 랍스터 뽑았어.